너도 지금.
아, 나는 그 손잡고 다니는 줄 알았어.
너도 옛날에 그랬단다.
나는 노란 모자였어. 그치?
어, 노란 모자였어. 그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노란 거에다가 여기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늘어진 그런 모자 있잖아.
어, 사진에서 노, 노란 걸로 보이는데.
집에 아직 있을 걸 그거?
집에?
내가 버리지 않았을 거야. 그거 그 어들 막 그림 그린 거 뭐 그런 그 유치원에서 막 이렇게 그리고 뭐 만들고 막 그랬던 것들 있잖아. 그랬던 것들 모아 해놓은 거 있더라고.
이제 텐노지를 나왔어요. 더 맛있게.
고테가 이거를 먹어야지. 어떤지.
텐노지가. 네, 바로 앞, 앞 여기죠, 여기.
여기가 이거는 응.
이건가, 이거?
저런 모자 있잖아.
약간 햇빛 받는
음.